벌써 이름만 들어도 그 특유의 냄새가 코끝에 전해오는 것만 같은데요. 오늘은 전통 있는 두 브랜드, 흔히 이 바르는 근육통약, 바르는 파스 등으로 알고 계신 안티푸라땡과 땡소래담 제품을 비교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의 약 사용 설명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 땡소래담 제품의 경우 1889년 미국에서 처음 개발돼서 1988년 일본 제약회사에 인수되었다고 합니다. 운동이나 노동을 많이 해서 혹은 넘어지거나 하는 외상으로 이 근육통, 타박상 등이 있을 때 넓은 부위에 우리 흔히 말하는 온 삭신이 다 쑤신다 하는 그때 바르는 소염진통제 제품으로 이 주성분은 소염진통 효과를 가지는 살리실산이 1g당 200mg, 그리고 시원한 느낌과 함께 이 가벼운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 멘톨 성분이 1g당 60mg 들어가 있습니다. 이 간호사 얼굴이 그려진 동그란 초록색 철제 연고통이 먼저 떠오르는 우리 안티푸라땡 브랜드는 이 1933년 국내 제약사인 유땡양행에서 개발한 신약 1호의 브랜드명인데요. 이 안티푸라땡 연고는 일반 의약품인 로션과는 다르게 현재 의약 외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그람당 8mg의 멘톨, 59mg의 캄파, 46mg의 살리실산 매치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안티푸라땡이란 이름은 반대라는 의미의 안티, 염증을 의미하는 inflammation에서 따온 프라임이 합쳐져서 항염증제의 의미로 지어졌다고 합니다. 이 안티푸라땡 로션의 경우 땡소래담과 성분 함량 조성이 완전히 같은 안티푸라땡 S 로션과 거기에 비타민 E인 토코페롤 아세테이트를 5mg 추가한 파란색 패키지의 안티푸라땡 로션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 비타민 E는 보통 바르는 제품에 사용될 때는 항산화 작용과 피부 혈류순환을 좋게 해서 피부세포 재생 및 보호 효과를 목적으로 합니다. 다시 말해서 이 땡소래담과 안티푸라땡 S 로션의 경우는 성분상 동일한 제품으로 봐도 무방하고요. 이 안티푸라땡 로션과 비교하였을 때는 안티푸라땡 로션에 비타민 E가 추가되면서 좀 더 피부 자극감이 덜하고 보습, 보호에 신경을 썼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그럼 성분 외에 향이나 발림성, 또 멘톨이 들어있다 보니까 화한 느낌 이런 것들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제가 직접 발라볼게요. 먼저 이 땡소래담 제품 한번 발라볼게요. 열면 정말 강력한 냄새가, 네, <laughs> 냄새가 아주 강력합니다. 자, 반면에 안티푸라땡 S도 한번 발라볼게요. 일단 발림성을 말씀드리기 전에 용기에서 조금 차이가 나는 거 보이시나요? 안티푸라땡 X나 안티푸라땡 로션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렇게 롤링을 할 수 있는 지압 용기를 같이 추가했다고 합니다.
냄새는 안티푸라땡 S 로션이 조금 덜 자극적인 것 같아요. 하지만 여전히 얘도 강력한 냄새를 자랑합니다. 아, 코가 뻥 뚫렸는데요. 일단 바르고 난 직후에는 그렇게 막 화하거나 시원한 느낌이 굉장히 세거나 하진 않아요. 그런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 땡소래담 제품이 조금 더 화한 느낌이 있네요. 그래서 조금 더 강한 자극감을 원하신다면 땡소래담 제품이 조금 더 취향에 맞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조금 피부가 예민하고 순한 제품 찾으신다고 하면 이 안티푸라땡 로션 요게 조금 더 맞으실 것 같고요. 둘 다 처음엔 좀 번들번들거리지만 금방 흡수되는 느낌입니다. 네, 이 두 제품 모두 로션 타입에 바르는 외용 소염 진통제 외에 이 붙이는 파스 형태나 크림 타입, 뿌리는 에어파스 스프레이 등의 제품까지 다양한 제형으로 브랜드를 확장하고 있는데요. 이 온몸이 쑤시고 아프다면 두 제품을 사용해 보실 수도 있지만 증상이 심하거나 오래 지속된다면 다른 원인이나 문제점은 없는지 꼭 의사 혹은 약사와 상의해 보셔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? 이런 바르는 제품뿐 아니라 붙이는 파스에만 의존하셔서 수개월 동안 통증을 방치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 증상이 지속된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. 그럼 지금까지 김정은 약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